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이번에는요, 상쾌하고 행복한 휴일, 그리고 휴가기간에 어울릴만한 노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기쁜지 표현하는 노래인데요. 아주 간단한 표현들이 반복되면서 긍정적인 기분을 끌어올려주는 노래입니다. Beautiful Sunday 배우기 시작해볼게요. Sunday 우리가 아는 Sunday는 토요일도 쉬고 일요일도 쉬니까 그렇게 설레이진 않는데요. 예전에는요. 5일째 근무가 아니라 월화수목금토까지 일을 할 때는요, Sunday라는 단어가 굉장히 설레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 Sunday 발음 자체를 굉장히 신나게 해주실 거예요. Sunday morning, I'll be the luck. 이렇게 누가 뭐래도 나는 제일 신나는 사람인 것처럼 불러볼 거예요. 자, 발음도 보겠습니다. Sunday 할 때, 사운드는 무성음이니까 바람 소리로 시작해서 그냥 s 데이 아니라 Sunday s u n d 도요 그냥 모닝 아니라 M이 가지고 있는 비음 콧소리 음으로 시작해서 s u 이 모닝 y m 이 모닝 이렇게 신나게 가주시고요 Up with the log은 Up하고 with가 살짝 연음이 되지만 따로따로인 느낌 있어요 Up with the log. l o c k 할때그 소리는 살짝만 up with the l o c k Sunday morning up with the s y o r n up with the sun day morning up with the sun day m o r n e sun day morning up with the l o c k i n g up with the sun day morning e y up with the s o r n i n g up with the sun day morning u Sunday morning, 일요일 아침엔 달랐어요. 누가 뭐래도 눈이 번쩍 띄어서 아침 5시, 6시부터 눈을 뜨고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 이 사람도 굉장히 일찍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바로바로 바로 종달새 l u 라는 표현 때문이죠. 아침이 일찍 지저이는 새이기 때문에 with the lark 하면 아주 이른 아침에 우리도 꼭두 새벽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아주 이른 아침이라는 의미예요. 일찍 일어나서 상쾌한 기분으로 일요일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I think I'll take a walk in the park. In the park. 이번에도 신나게 해볼 건데요. I think 가깝게 붙어있습니다. I think I'll I think I'll think I'll 하고 take 할 때는 ㅌ 따로 에 따로 take가 taket 무성음이니까 바람 소리 츠로 시작하는 t a k e walk in 붙여서 walk in the park park 할 때는 p 사운드 입술 두개딱붙였다가 떨어뜨리면서 park 신나게 i think i take w a l k i n the park i think i take w a l k in the park 공원을 산책해야겠다고 생각했대요. 뭔가 조용한 아침이지만 기분 좋게 시작하고 있는 뭔가 앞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Hey hey. hey it's a 헤이, hey. 자, H 사운드 있으니까요. 헤이 hey 발음할 때 사운드 던져주는 느낌 하시는데 헤이가 세번 반복됩니다. 기쁨과 들뜬 감정 표현해 주세요. It's a beautiful day는 이 모든 노래의 감정을 다 실을 거예요. 오늘처럼 완벽한 하루는 없어라는 느낌으로 It's a beautiful day 이렇게 강조하는 느낌 살려주시고요. beautiful 할때빗 사운드는 입술 두개붙였다가 터뜨려 주는 beautiful beautiful J 할 때는 J, 따로 이 따로 beautiful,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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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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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이 사람을 이토록 설레게 하는 걸까요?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I've got someone 인데요 I've got 앞에 으 소리 살짝 들어간 느낌이에요 I've got someone 제가 좀 오버했는데 I've got, I've got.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I've got, got 하고요 Someone 할때 역시 스 소리 따로 내줄 거예요 Someone I've got Someone, I got someone waiting for me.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I've got someone waiting for me. I've got someone. 특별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의 가능성이 높은 이 someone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When I see her, I know that she'll say. When I see her, I know that she'll say. 자, 앞단어 end는 은. 정도로 발음하고, 은, when I, 은, when I see her. 뒤에 나오는 아이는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Know that she'll say. I know that she'll say. I know that. 하고, she will. 줄여서, she'll, she'll. I know that she'll say. know that she'll say. 라고 들리기도 하는 이유는, that과 she가 합쳐지면서, that's h e l l that's h e l l 링킹되면서 그렇게 소리도 납니다. know that she'll say. 하셔도 좋아요. When I see her, I know that l l say. When i see, her, I, know that say. When I, see her, I know that you'll say 내가 그녀를 봤을 때 그녀가 나한테 뭐라고 할지 난 알고 있지 라는 표현은 사랑이 얼마나 익숙하고 따뜻하게 자리 잡고 있는지 어떤 연인 사이인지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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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h beautiful day 반복되는 다음 소절 생략하고요. 코러스 부분으로 갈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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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부분에 나오는 하이라는 인사 세 번은요. 그냥 인사가 아니라 기분 좋은 감정이 넘쳐 흘러서 이 맥주잔이 차서 맥주가 넘칠락 말락하는 그런 느낌의 기분입니다. 하이 아니라 하로 갈게요. 하. 하, 하, 이렇게 하루세번 가시고요. b e a u t i 할 때는 b e a 은 아까처럼 해주시면 되고, s u n 는 따로, on day, 따로, Sunday. This is 아니라 링킹해서 This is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This is가 아니라 This is 링킹해주세요. 신나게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This is my, my, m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Hi, beautiful Sunday. This is my beautiful day. 이렇게 beautiful 이라는 단어를 쓸 정도로 행복한 Sunday 인데요. 이 시절 이때는요. 그 시절 그때는 일요일 하루가 온전한 하루 휴일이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지치고 피곤한 노동자들에게는 작은 축제와도 같은 날이었고 이런 가사의 노래가 작은 축제와 같은 노래가 되어주기도 했죠. 일요일이라는 고요한 쉼표가 얼마나 큰 선물이고 그 지친 마음 속에 공명이 되었을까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첫 단어 when과 you를 링킹하면요 when you when you when you when you say say say는 이 소리는 살짝 숨겨 주면서 say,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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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said to 하고 love의 L 사운드 끌어와서 said to said to love me 일요일이 얼마나 행복한 날인지 핵심을 말해주는 표현입니다. When you say, say, say that you love me 당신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줄 때, 그날이 정말 나의 행복한 날이다 라는 표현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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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뒤에 반복되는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j 자 버자 링킹에서 버자 버자 이렇게 됐고요. 싱잉 발음이 이상하게 싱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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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소리가 살아나서 깅 소리가 들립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게도 한번 불러 보세요. 버자 이렇게 불러 주셔도 좋습니다. you have by got judgments you by my side you by my side birds are singed and drew by my side birds are singed and drew by my side birds are singed and drew by my side Birds are singing. 새들은 지적이고 You by my side. 당신은 by my side. 네, 곁에 있어요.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Let's 하고 Take가 굉장히 빠르게 링킹되어 있어요. Let's take a car and Let's take a car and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Let's take, let's take, let's take 이렇게 빠르게 연결하는 거 연습. Let's take the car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그리고 car 하고 end. 발음함을 할 때요. 연결할 때요. car 가다가 혀를 살짝 말아요. car and. 혀 말고 R sound 때문에 혀를 마는 거예요. car and. car e n go for a ride 아니라 ride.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let's take the car and go for a ride let's take a car and go for a ride 차를 타고. Go for a ride. 드라이브 가자. 라고 말하네요. 제안하는 사람도 받아들이는 사람도 너무나도 기쁜 순간이네요. 이날의 아름다움은 자연, 사랑, 감정을 모두 갖추고 있는걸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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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다음 소절 반복되니까 지나갈게요. w l we'll l r v e on follow the sun. We'll drive on and we'll, we'll. 신나게 계속 부르셔야 돼요. Drive 할 때는 D 사운드를 Z로 발음합니다. Drive 하다가 On이랑 합쳐서 Drive on. w we'll e drive on and 하고 Follow 할때 F 사운드 토끼 이빨 Follow the sun. Sun d o s On. We'll drive on and follow the sun. We'll drive on and follow the sun We'll drive on and follow the sun We'll drive on 우리는 계속해서 운전을 하고 가고 있고 Follow the sun 단순히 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밝고 희망찬 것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Making Sunday go on and on M 사운드 가지고 있는 비음 코소리 음으로 시작할게요. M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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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ing Sunday, Sunday 할 때도 Sunday, making Sunday 하고 go on and on인데 go on and on, go on and on 언이 세번 나오는 느낌이에요. Go on and on, go on and on. Making Sunday go, go, go on and on. Making Sunday go on and on. Making Sunday go on and on. Making Sunday go on and on. Making 만들어요. 뭘 만드냐면 Sunday를 만들어요. Go on and on. 계속해서. 마치 태양을 따라가면, 태양이 썬이잖아요? 그래서 마치 태양을 따라가면 계속해서 선데이가 존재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으로 썬을 따라가고 있는 기분이에요. Sunny, on on, yeah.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반복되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분을 끌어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Beautiful Sunday 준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의 열정 창고에 뗄감이 되는 댓글창에 하트 하나도 꼭 남겨주세요. 저를 위해 후원해주시고 멤버십 가입해주시고 댓글 아름답게 남겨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헬렌이었습니다. 하, 하, 하,